우리는 이제 엄청난 금융위기가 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온다라고. 오는데 이것을 우리는 지혜로운 방법으로 우리가 사회를 풀어가면 아무리 큰 금융위기가 와도 우리는 그 위기를 어려움을 받지 않는다. 우리가 이대로 살면 엄청난 충격을 받아갖고 너희들 삶이 다시 한번 나태한 사람들은 엄청난 충격을 받아서 또 물거품처럼 이렇게 희생자가 될 것이다. 중소기업인이 됐던, 뭐 대기업인이 됐던, 일반 사회 사람이 됐던, 너희들이 나태하게 사는 사람들, 남의 그 나태하게 사는 사람들이 어느 사람이에요? 남의 원망이나 하고 사는 사람, 정부를 탓하기만 하는 사람들, 내 이웃을 탓하는 사람들, 주위의 사람을 헐뜯는 사람들, 이렇게 좀 나쁜 버릇으로 지금 사는 사람들, 너희들은 엄청난 타격을 받으면서 또 엄청나게 어려운 삶으로 희생양이 된다. 요걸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. 근데 내가 하나라도 노력을 하며 이 사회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? 노력은 요거예요. 이 사회에 어떻게 필요한 사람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? 이걸 노력하는 사람들은 그런 어려움이 와도 나는 타격을 그렇게 받지 않습니다. 정확하게 그렇게 타격을 안 받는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겁낼 일이 없어요. 근데 남 탓이나 하고 뭐 이렇게 갖고 뭐 이렇게 그냥 뭐 세상이 다 그런 거지 뭐 그래도 돼. 다음에 네 차례. 요렇게 엄청나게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사회가 금방 온다. 몇 년 안 간다 이 말이죠. 지금 이게 국제적으로 만들어지고 있어요. 인잔 터질 거는 한 군데 어떻게 해가지고 몇 군데 때문에 터지는 게 아니고 국제적인 총체적인 이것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이 말이죠. 그 나라에 이것이 터지면 말이죠. 우리가 이대로 살면 최고 충격받는 게 대한민국입니다. 근데 요런 것들이 지금 오고 있으니까 우린 지금 단도리 해야 된다 이 말이죠. 아, 요때는 종교들도 엄청난 충격을 받습니다. 백성이 충격을 받으면 종교는 당장에 그 사람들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. 왜? 걷어들이는 앵벌이가 안 되잖아요. 너는 당장에 충격받아. 그렇다고 종교들이 비축해놓은 돈이 그렇게 많으냐? 그렇지 않아요.